네.
자, 경기 들어갑니다. 일이공과 문의 네 번째 맵 스프링타임. 일이공의 열한 시, 다섯 시에 문입니다. 이 대 일 대 이로 밀리고 있다 보니까 이거 워가 좀 먼가요? 지금 워 위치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중립이네요. 알타가 없어요?
이것은
오랜만에 또 파이어로드가 나오나요?
로라이엇이 만든 팬더인가요?
팬더?
근데 문 하면 파, 파로긴 하거든요.
음, 저 문은 파로를 많이 좋아하죠.
예. 비마는 장재호 선수가 휴먼전을 많이 썼는데 언데전엔 안 쓴 지 너무 오래돼서.
저 비마는 애초에 비마 자체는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최근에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네. 장재호 선수가 방재호 선수 하면은 또 떠오르는 아이콘이 또 비마긴 하고, 또 장재호 선수가 파이어로드로 해피에게 또 그 중요한 대회에서 또 이겼던 게 또 파이어로드긴 하기 때문에, 예.
파이어로드. 아, 우리 대장님. 아, 우리 대장님이죠.
파이어로드인지 비마인지 어떤 게 나올지.
아, 우리 대장님. 아, 아, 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되게 은인인데 중요한 사실을 제가 이렇게 배은망덕하게 배은망덕하게 이게 까먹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머리가 나빠가지고.
그죠. Soin 선수는 이미 일이공 선수가 일 경기를 이겼 순간에 일이공을 응원하고 있었어요.
아, 무슨 소리예요.
아니, 소인식 응원이라고 전 세계가 다 한다니까 무슨 말씀을.
어, 제가 아까 전에 오늘 이제 페페 승승 요번 더블유에스비의 이제 컨셉이 또 이제 페페 승승승이 될 수도 있다.
예. 컨셉은 그렇지만 내 마음은 언제나 소인식 응원과 함께한다.
오늘 매치가 되게 재밌다라고 말하고 있었는데, 아, 이런 되게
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인식 응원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되게 안 좋은 안 좋은 버릇이 있어요. 이 사람이 못돼 못 돼가지고.
아, 제가 오크만 만나면은 삔또가 상해가지고, 예, 오크랑은 제대로 된 얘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저는 그래도 맞는 맞는 말만 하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진 사람 불러다가 인터뷰하고 싶다고 그런 말은 안 해요.
제 개인적으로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물어보지 마시고요, 제발. <laughs> 내일 물어보세요.
<laughs>
자, 용 궁금한데요.
뭔가요?
뭔가요?
어? 어 진짜 나- 진짜 나왔어?
비마! 문의 비마!
오, 어, 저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진짜 나왔네요.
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장재호
어, 중앙에
있습니다.
선수가
멀티, 아, 그냥 이대로 바로 먹으려고.
장재호 선수가 제일 좋아하는 영웅이죠. 비마.
예, 본인 인터뷰에서
네, 인터뷰에서 비마. 나는 비마가 좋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비마이기 때문에.
아, 이러면 타워가 좀 강제가 되겠죠.
자, 이 비마로 여기서 반전 만들어내면 진짜 오늘
아직 중앙 멀티를 모르지 않나요?
모를 수도 있겠는데요. 왜냐면
예. 어? 아, 그냥 취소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알아서 취소하네요. 본진 플레이 하겠다.
자, 그럼 자체 좀 손해보고 들어갑니다.
그죠? 자체 페널티가 나왔습니다. 가위바위보 쪽에서. 어쨌든 근데 비스트마스터가 어 우선 삼 레벨 찍고 봐야겠죠? 중립용 특성상 삼 레벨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네. 난
어, 그쵸. 휘두르기가 잘 돼요, 휘두르기.
장재호 선수가 또 개인 방송을 또 최근에 또 많이 하시니까 아마 보신 분들 아마 비마를 쓰신 걸 또 아마 확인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는 이제 장재호 선수의 비마를 본 지가 오래되긴 했습니다.
네.
언제 전에 제가 썼던 거는 이제 레비 선수에게 한번 썼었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그 라스트 리퓨지에서.
네.
그리고 일공 선수, 해피 선수한테 ladder에서 한번 했던 것 같은데,
결과는 어떠나요?
레비 선수한테는 그때 좀 잘 풀려가지고 초반에 이겼고, 딴 선수에게는 좀, 아 해피 선수에게도 한번 설하게 썼었죠.
음.
그때 오 레벨 찍고 육 레벨 찍고 했는데 결국 못 이겼어가지고.
상대방 영 레벨이 결국 오르면은 그러니까 본인만 올라야 되거든요, 비마가.
네.
아니면 뭐 이제
그 비마 쓸 때 영웅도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뭐 데몬일 수도 있고 팬더,
세컨
플레이어의 병력이
팬더도 가능하고.
데몬도 되고 뭐 팬더도 되겠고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어떤 선택을 할지 이게 선수마다 성향이 달라서
나가실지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네.
쓰려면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비스트 그러면 팔아버리고.
제가 썼던 것 중에 저는 가장 기억나는 거는 그 해피 선수였나 상대로 실수로 비마 뽑고 이겼던
<laughs> 뭐죠? 뭘 뽑으려다가 실수로.
그
팅커?
그 뭘 뽑으려고 잘못 눌렀지? 나가시 뽑으려다가 흔히 삑사리가 났었나?
세컨 용으로요?
예.
아, 세컨 용으로?
그 게임을 이겼어요.
어떻게, 아니, 어떻게 G랑 S가 마우스로 뽑으시나요?
비마가 막다 막다 보니까 오렙 돼가지고 마우스.
아,
그리고 예, 예전에 골드리그 오프라인에서 해피 선수랑 했던 것 같은데 일공 선수인가?
해피 선수랑 연이 많네요. 네.
둘 중 한 명인데 그때 키퍼 알게 뽑았는데 키퍼 비마 뽑아가지고 그 패드하던 메타인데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어차피 신고.
아 손가락에 살이 쪘는지 이게 잘 클릭이 <laughs> 어?
어? 아니! 아, 지금 웃고 떠드는 사이에 아니, 비마가
아 엠, 엠씨 좋은 아, 자, 잘했지만 예, 일부러 안 탔나요?
포탈 각이 나오긴 했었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지키려고?
아니, 아니, 일본 아닌데, 왜냐면, 그러니까 눌, 누를 수 있었던 건데 좀 늦었던 거죠.
예.
지금 왜냐면 삼 렙 비마를 내주는 플레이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내주고 멀티 지키면 오히려 좋아. 근데 방금 전에 비마를 예?
정, 정신 났어요? <laughs> 정신 났어요, 지금? <laughs>
아니 오히려 좋을 수 있죠. 뭐, 왜, 왜 떨궜던 거야?
네.
아 마나 포션 먹으려고. 이게 비마 퀼비 이 스킬로
네.
불 굉장히 많이 잡긴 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타이밍이 버티기만 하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슬하게 외줄타기 하면서 그 시간 끄는 만큼 상대방을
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아내려고 했던 거란 말이죠.
네. 아직 오십 초 남았습니다.
그게 이제
아, 진짜 이, 이것도 어찌 보면은 끝, 끝까지 서커스한 거예요.
그쵸, 삐끗한 거죠 사실.
그래서 이제 핑이 영이었으면 흡수가 됐을 수 있는데 아마 핑이 한 칠십 정도 되니까.
네네. 네, 지금 두 선수 간의 핑이 그 정도 될 겁니다.
왜냐면 장재호 선수의 표정이 아예 바뀌지 않아서.
아, 아까 놀랐어요. 아까 봤어요 제가.
아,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아, 아 놓쳤어. 이렇게 이런 표정 나왔어요.
아, 아 제가 그 표정을 못 봐가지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부러 내준 건가?
아니 말이 안 돼요. 삼 렙 비마를 어떻게 그냥 내줘.
그것까지 노리는 미래를 보는
말이 안 되지. 네. 일 렙 비마면 인정. 이 렙 비마면 갸우뚱인데 삼 렙 비마는 절레절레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대 아니죠.
드라이어가 나오긴 하는데 이게 결국은 레벨에 앞서 나가야 되거든요.
네.
삼, 이일 때 내가 오가 돼야 돼요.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좀 월등히 올라갈 필요가 있어요.
네. 오 렙 때 사, 삼은 좀 그냥 그렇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금광 계속 괴롭힙니다.
저거를 이제 너 줄게 하고 그 시간에 레벨업 하려는 거거든요.
네. 아, 트리 깨, 아, 워 깨졌고 트루샷.
어, 어차피 삼 티어 안 가고 땡드라 할 거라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만한가요?
쓸만하다고 봐야 되긴 할 텐데 쓸만할 것 같아요.
네. 이게,
왜냐면 비마가 쓸 템이 없어요.
이게 너프가 되기 전에도 어쨌든 드라는 일이 올라가지 않았나요?
네.
저게 오라 아이템이 업, 너프 됐잖아요.
뭐 그렇지 않을까요?
그랬던 것 같은데 저게 십 퍼센트에서 칠 점 오 퍼센트로 왔으니까.
네, 저는 트루샷 혐오가 좀 있어서 저는 십 퍼건 십오 퍼건 팔거든요.
<laughs> 어, 잠깐만요.
코일 맞아도 안 죽긴 합니다. 코일만 맞는 건 안 죽어요.
노바까지 들어가면 어! 오.
오. 그래도 결국 네, 살았고요. 살기만 하면 돼. 아이템이 이번 게임은 좀 안 받쳐주긴 합니다. 해글 두 개도 쓸모가 없죠 사실.
그렇습니다. 차라리 푸탱링이 낫지 않나요? 클로도 어쨌든 비마가 그렇게 딜을 잘 넣는 게 아니라서, 예.
차라리 푸탱링이 낫죠. 왜냐면은 딜 받아줄 때 푸탱링 두 개였으면 아까 그때 안 죽었을걸요?
하나 정도 딱, 아, 버텨냈죠.
죽었어도 구울 두 개 더 잡았을 수도 있어요.
예.
지금 레벨이 삼 점 팔 대 삼 점 칠 이거 자체가 너무 불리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티도 아직 못 돌리고 있고.
방금 밑에 있던 풀문엘은 좀 맞춰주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약간 옵저버도 나이트엘프 유저거든요.
네.
그래서 풀문엘 문엘 관리 약간 좀 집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찍어드렸습니다. 사 레벨 말씀하셨던 대로 비마가 오 레벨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네. 여기 곰, 이쁜 곰 나오는 맵이네요. 네.
아이스곰이 귀엽죠. 예.
얼음 타입이라서.
표정은 얼굴은 또 이게 되게 귀여워요.
하나 있잖아요. 경노한 곰.
근데 귀엽지 않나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것도 리포지드로 봐야 표정이 좀 잘 보이거든요.
리포지드로 보면은 진짜 야생의 곰처럼 생겼죠.
클래식은 귀엽게 생겼네. 오, all 아이템 유지로?
오, 좋죠.
네.
약간 공방 일, 이업 된 느낌으로.
그렇죠. 소비 마스크 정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오라 두 개, 이 오라 두 개 좋아요.
소비 마스크 괜찮겠네요. 예, 소비 마스크. 네, 두 개 세트로 잘 모아놨고. 지금 최근에 이번 더블유에스비에서 장재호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그 드라이어드의 아슬아슬한 줄타기 컨트롤, 이게 먹혀 들어간다면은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상황이 어렵긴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노바.
합니다.
지금 경험치 어떻게든 하나하나 긁어 모으려고 했던 건데.
예, 최대한 오래 찍으려고.
자, 그리고 디스 뜨기 전에 지금 직전이거든요.
맞습니다. 자, 지금 인구수 사십, 육십 대 사십이에요.
어, 근데 병력이 많아요. 네, 병력 많긴 많아서. 자, 디스폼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것 같죠?
그러게요. 십 분인데 안 됐어요.
자, 아직도 안 됐어.
그냥 비마만 칩니다. 비마 돌려보내면 어차피 영웅 둘로 드라이어드 뭐 정리가 된다.
네. 자, 업그레이드 우선 완료. 나이스.
크리스타임이 좋고요.
어, 나이트 프린스. 아, 오레벨.
비마 오 레벨 됐어요, 결국.
아, 이거 강제로 잘 물어가지고 디스타임이 전에.
네.
헐.
포탈도 없어서 언데드가
아, 드라 지금 따로 상계, 상계에서
아, 나눠가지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산, 부산 타겟팅. 그쵸.
어 지금 핀드 삼, 구울 삼 옵션 하나 터졌는데 나이트엘프 드라 하나 죽었어요.
와. 비마 써야겠는데요? 아, 비마, 뭐, 삼 렙 비마 죽어도 게임이
어허. 다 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삼 렙 비마 죽은 것부터가 생각이 있었다.
삼 렙 비마는 삼 구울보다 가치가 없다.
트리를 시켰잖아요.
<laughs>
네, 그거까지 봐야 이제 나이트엘프 좀 해봤다.
어.
네, 딱 그 안 죽습니다, 병력이.
어, 저도 안 죽어요? 어, 어, 아, 안 죽었어! 저 드라, 아, 힐스.
어, 다시 한번 힐스.
자, 그냥 언데드 본진 그냥 파고 들어갑니다.
아니 뭐 키퍼 데몬 땡드라 이런 거 할 필요 없겠는데요, 장재호 선수? 선비마 땡드라가 말이 안 되는데요, 플레이가.
심지어 지금 저 dispel wand까지 샀어요. Negation wand.
아, 코일kill.
아, 골킬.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아, 일이공 무너집니다, 갑자기.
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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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일. 지금 쿨이죠?
코, 코일.
코일.
코, 코일.
안 넣어요? 안 넣는다고 이거를?
어, 이거 안 주네요.
<laughs> 저걸 안 줬다고요?
이거 육 레벨 직전이라 이거 서드.
어, 공격, 와!
어, 잠깐만요.
말도 안 돼. 저걸 리치한테 안 주고.
이거를 킬각을 본다고요? 이번에 장재호 선수의 표정 봤습니다.
<laughs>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다. 와.
이거는 방금 전에 제가 봤어요. 하,
저런 표정 비슷하게 나왔어요, 아까 전에.
아까 예.
예.
이거는 제가 표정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장재호 선수가 아닙니다.
이것도 혹시 의도한 죽음인가요?
이건 표정을 봤기 때문에 일용 선수의 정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와, 저거를 리치, 리치 체력 오십도 안 남았을 건데 저걸 코일 안 주고 와.
한방. 약간 나, 제가 이런 상황에 나이트엘프 하면은 이래서 안 나가? 정말 안 나가?
그러니까, 예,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언데드 영웅 크면은 진짜 모르거든요. 이거 서드 근데 준비해야 돼요. 언데드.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레인저, 뭐 팅커, 그러니까 스턴이 있는 거를 준비해야 됩니다. 끊어줘야 되거든요.
음.
갑자기 이제 육 레벨 돼가지고 invis로 뒤에 들어와서 stampede 하면은 난리 납니다.
아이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아이템은 뭔데 아까부터 안 먹었지?
저 아까 의식 저 단검 하나 있었는데 저 아까
야, 언데드 뒤 지금
마나 없거든요. 지금 기회예요.
아,
나이트엘프가 여기서 이득을 좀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아이템은 예.
리젠링. 이거 병력 하나하나 지금 커요. 오 점 팔. 일이공 이거 뭐 어보미 고기차 준비하나요?
아, 나엘 업그레이드가 지금 근데 공일 방위업이었네요.
그러네요.
되게 잘 돼 있었네요.
아이템이
이게 약간 그런 얘기 나오고 있죠. 의식용 단검을 이제 뭐 패치 만약에 하게 되면은 해골한테만 쓸 수 있게 해라 이런 얘기도 좀 하고 있잖아요.
네.
딴 종족이 먹어도
뭐가 하여튼 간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쓰게끔 만드는 아이템이네요.
어차피 못 쓰죠. 저거 원래 언데드한테만 써지니까.
아군이 죽이는 게 아니에요?
네, 언데드한테만 써요. 네.
언데드한테 그런 거야? 아, 이빨 잘못 알고 있었네요.
네. 오, 캔슬. 네, 진짜 육 직전이거든요.
그 디스 디스 살렸고 육 렙 직전, 육 렙, 육 렙 직전.
오 레벨. 갑자기 여기서 육 레벨 되면은 육 레벨 그냥 쓰나요?
그쵸? 근, 어, 그니까 써야죠.
보여주나요?
와, Stampede 얼마만에 보는 장재호의 Stampede.
Stampede! 아유, 그냥 대놓고 써요. 대놓고. 이거 못 끊으면 여기 다 날아갑니다. 건물 펑펑. 이거 홈치도 터져나가고 지금 지구에 또 터져나가고 다 터져나가요. 영웅도 죽고 다 죽을 수 있거든요.
야, Stampede로 깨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지지.
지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문이 이 대 이 굉장히 멋지게 가져가면서 자, 동점을 다시 한번 만들어 냅니다.